야곱 이야기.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이삭이 나이가 몹시 많아서 눈이 어두워 잘 볼 수 없게 되었어요. 어느 날 이삭은 에서를 불렀어요. 에서야, 나는 이제 늙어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 너는 나를 위해 사냥해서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해다오. 죽기 전에 네가 해주는 음식을 먹고 너에게 축복을 빌어주마. 그래서 에서는 사냥하러 들판으로 나갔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리브가는 동생 야곱이 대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꾀를 내었어요. 리브가는 야곱에게 에서의 옷을 입히고 손과 목에 염소 털을 둘러서 털이 많은 에서처럼 꾸몄어요. 그리고 이삭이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야곱에게 들고 들어가게 해서 장자가 받는 축복을 야곱이 대신 받도록 했어요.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는 이 사실을 알고 매우 화를 냈어요. 아버지 이삭이 돌아가시면 야곱을 없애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를 알게 된 리브가는 두 아들이 다투어 둘 다 잃을까봐 야곱을 리브가의 고향에 있는 자기 오빠 라반에게 보냈어요. 야곱은 집을 떠나 외삼촌이 있는 하란을 향해 도망쳤어요. 어느 곳에 이르렀을 때 해가 져서 어두워지자 야곱은 잠을 자기 위해 자리를 잡고 돌을 베고 누워서 잠이 들었어요. 야곱은 꿈을 꾸었어요. 사다리 하나가 땅에 세워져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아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사다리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사다리 위에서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다. 네가 누워있는 이 땅을 너와 너의 후손에게 줄 것이다. 너의 자손은 땅에 티끌처럼 많아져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지며 땅 위의 모든 민족들이 너와 너의 자손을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리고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네가 약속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때 야곱은 잠에서 깨어 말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데 난 그걸 모르고 있었구나. 야곱은 아침 일찍 일어나 자기가 베고 잤던 돌을 기둥처럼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어요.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하나님의 집이란 뜻으로 베델이라고 불렀어요. 야곱은 동생이라서 장자의 축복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큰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그리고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고 함께 계세요.